안녕하십니까, 킹카푸입니다. 극비리에 입수한 E클래스 풀체인지 옵션표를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시 라인업과 가격이 확정되었는데요. e 이백 아방가르드, e 이이디 틱 Exclusive, e 삼백 포매틱 Exclusive, e 삼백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 e 사오공 포매틱 Exclusive. e 이백은 아방가르드 하나만 일단 꺼냈습니다. 나중에 Exclusive가 나올지 에이엠지 라인이 나올지 모르겠네요. 구형 같은 경우에도 후반부에 에이엠지 라인이 출시했었기 때문에 후반에 판매에 박차를 가하기 위해서 추가했었던 그런 느낌이었기 때문에 이것도 당분간은 이 이백에는 에이엠지 라인을 보기가 쉽지는 않을 것이다. 혹은 바로 나올 것이다. 며느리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이 이이공디를 Exclusive 하나만 갖다 놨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네. 다만 이 삼백 모델이 볼륨 모델인 만큼 Exclusive와 에이엠지 라인 두 가지 trim을 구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네요. 이 사오공은 항상 그랬듯이 당연히 포매틱이고 Exclusive 단일로 나가게 됩니다. 하지만 가격이 장난 아닙니다. 이제 이 이백 칠천사백만 원, 디젤은 구천만 원, 이 삼백도 구천만 원. 이거 보니까 이 이이공디 포매틱 Exclusive가 구천이고 이 삼백 포매틱 Exclusive가 구천이니까 다른 뭔가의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거 살펴보면 되겠죠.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은 구천사백만 원. 난리 났다. 이 사오공은 일억 이천입니다. 이야, 벤츠 대단합니다. 일단 디자인 관련된 이런 것들은 어 제가 중국 중국스러운 말을 안 할 수가 없는데 나중에 차를 협찬 받으면 그때 해보기로 하고 오늘 옵션만 후다닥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이 이백 아방가르드와 이이공디 포매틱 Exclusive를 한 군데 놓고 보면 됩니다. 거의 비슷하다는 뜻이겠죠. 차이점을 보시면 최고 출력이 이 이백은 이백사 마력이고 이이공디는 백구십칠 마력인데 토크가 당연히 디젤이 높단 말이죠. 하지만 둘 다 사십팔 볼트 배터리가 탑재됐기 때문에 토크가 좀 높다고 볼 수 있죠. 요거 배터리 출력까지도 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상한 게 가속 성능을 보면은 이제 제로백이 이 이백 아방가르드가 칠 점 오, 이 이이디 포매틱 Exclusive가 칠 점 팔 초라고 돼 있는데 토크발 때문이라도 제로 백까지는 디젤이 좀 더 빠르지 않을까 싶은데 예전에 이제 이 이백은 너무 느려가지고 소나타 터보한테도 따이겠구나 싶은 뭐 그런 느낌이었었거든요. 벤츠의 가속 성능 제원상의 제로백 표시는 실제 차량의 성능하고는 많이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타봐야 알 수 있을 것 같다. driving 옵션 보겠습니다. 나인지트로닉 구단 미션 여전히 들어가 있고 summer 타이어 넣어주고 Agility Control 서스펜션 뭔지 모르겠어. 그 다음에 외장 옵션 엘이디 high performance 헤드램프, 요게 이제 기본 옵션인가 봐요. 라이트에. 자, 아방가르드는 십팔 인치 파이브 spoke wheel이 들어가고 이 이이공디 포매틱 Exclusive는 십구 인치 multi spoke wheel이 들어가는데 둘 다 디자인이 구리다. 뭐 변명의 여지가 없다. 어떻게 생겼는지 볼 생각도 안 듭니다. 그냥 구리다. 브랜드 projection 로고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사이드미러에 들어가든 저 door spot에 들어가든 들어가겠죠. 실내를 보면 아티코 시트, E클래스에서 가장 저렴한 가죽이겠죠. 앞좌석에 메모리, 열선 통풍 기본으로 다 들어갑니다. 그래, 가격을 올렸으면 이런 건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야죠.
뒷자리 열선, ISOFIX, 접이식 시트, 신형 Nappa touch control shift paddle steering wheel, 핸들의 열선도 기본으로 전부 다 들어가고 black open pore ash wood trim center console, Nappa look Artico 대시보드 알겠어. Ambient light 알겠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기본적으로 다 들어갑니다. 예전에는 뭐 기본 파노라마가 아닌 선루프가 들어갈 때도 있고 했었는데 선루프가 없는 모델도 있었죠. 일단 출시 모델은 파노라마 선루프는 기본적으로 다 들어간다. 이렇게 제가 옵션을 여기까지만 봤는데도 느껴지는 생각은 뭐냐면 지금 출시 가격이 아까 엄청 높다 말씀드렸잖아요. 엄청 높은데 이게 연식이 바뀌면서 옵션이 좀 빠지면서 내려갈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살짝 드네요. 지금 가격이 높은 이유가 옵션을 출시 초창기이기 때문에 졸라게 옵션을 때려놔서 그런 게 아닐까. 자, 십이 점 삼 인치 계기반, 엠비유엑스 삼 세대 십사 점 사 인치 엘시디 디스플레이 졸라 큰 게 들어간다. 엠비유엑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우리나라에서 쓸모없죠. 앞좌석 휴대폰 무선 충전 쓸모없죠. 뜨겁기만 하고 충전도 느릴 거잖아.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드디어 박수. 지금 제가 타고 있는 E클래스 이이공디 익스클루시브는 에어서스가 들어간 특수 모델이기도 하지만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가 유선입니다. 유선. 거지 같아서 못 쓰겠어요. 쓰더라도 full 화면으로 나오지도 않아. 아유 진짜 벤츠 E클래스 타고 실망하신 분들 많을 거야. 어? 이따구란 말이야? 이렇게 하면서. 왜냐면 살 때는 그런 게 부각되지 않거든. 딜러들도 말해주지 않고 그런 단점들은 미디어에도 별로 노출이 안 돼요. 자, 기본형 사운드 시스템. 기본형 아닌 사운드를 가진 차가 또 어딘가에 존재한다는 얘기겠죠. 메르세데스 Me Connect 원격 시동, 디지털 키 전달. 자, 원격 시동이 비엠더블유는 디젤은 안 되는데 벤츠는 디젤도 원격 시동을 다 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순정형 블랙박스 하이패스 좀 거지 같지만 쓸만한 겁니다. Two zone air conditioner, 공기청정 패키지. 뒷자리에는 따로 air conditioner 컨트롤러가 없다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되겠고, 서라운드 카메라, surround view 기본적으로 다 들어간다는 거고, active 주차 어티, 어시스트 어 잘 안 쓰지만 없는 것보다 나으니까 오케이 있고, flush door handle keyless고, flush door handle 이거 기본적으로 이제 full change 되면서 싹 다 바뀐 건데 이거는 뭐 옵션인 것처럼 쳐 넣어놔야 되나? 왜냐면 flush door handle이 멋있고 공력 성능이 좋은지 모르지만 편하진 않거든요. 불편합니다. S클래스에 나왔을 때부터 느꼈어요. 근데 편의 옵션에다가 이거를 쳐 넣어놨다. 그 다음 전동식 트렁크 hands-free access, 이거 제가 쇼츠 바로 올릴 건데 전동식 트렁크 안 바꿔줬다 모터. 어? 와 진짜 벤츠 듣고 있나? 근데 몇 번을 얘기하노? 그것 좀 바꿔라. 그거를 저 어디 뭐 대형 채널에서는 뭐라 하는지 압니까? 아주 빨리 열리는 벤츠의 트렁크라고 얘기하던데 그 빨아줘도 정도껏 빨아줘야지. 그게 빨리 열린다고 될 일이가. Flush door handle은 아주 엘레강스하게 천천히 기다렸다가 문 열어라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고 트렁크는 뭐 후딱 열어야 돼. 그냥 모터를 좋은 걸로 바꾸라고. 안전 옵션 active bonnet, 본넷이 뭐 active하게 지 알아서 움직이는 뭐야 되노. Adaptive brake hold 가능, auto hold, 뭐 별걸 다 옵션인 것처럼 써넣어놨는데 별거 없다 지금. 에이비에스, 이에스피, attention assist 알겠어. 자, driving assistant package plus 피 이십, 능동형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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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ctive brake 어쩌고 저쩌고 안전사양하고 반자율주행 슈슈슈슈 잘 넣어놨다. 그리고 에어백 열 개 들어갔다, 이런 뜻입니다. 에어백을 보면 센터에도 들어가 있어요. 센터 사이드. 요게 이제 벤츠에서 저번에 C클래스 출시했을 때도 밀었던 건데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에도 에어백이 터지면서 탑승자 간의 충돌을 방지해주는 요런 거 신경 쓰는 거는 칭찬해줄 건 해줘야죠. 화이팅! 잘했어. 그래서 결국에는 e 이백 아방가르드, e 이십디 포매틱 Exclusive, 우리가 신차를 바라볼 때는 구형에 비해서 뭐가 달라졌나 이런 걸 많이 보잖아요. 휠이 일단 여전히 거지 같고, 음, 하지만 통풍 시트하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전 모델이 지금은 다 들어가 있다. 그게 이제 중요한 부분이고요. 뭐 계기판 커지고 이런 거는 풀 체인지에 해당하는 거니까 모두가 당연히 기대하고 있는 것들이니까 이런 거 빼고, 자, 통풍, 파노라마 선루프 요게 좀 중요하고, surround view 카메라 전부 다 들어가고, 무선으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가 들어갔다. 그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전동식 트렁크는 옛날하고 똑같다. 오케이, 다음 e 삼백 포매틱 Exclusive, e 삼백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 에이엠지 라인이 가격이 한 사백만 원 더 비싸니까 뭔가 좀 더 좋은 게 들어가 있겠죠? 뭐가 좀 더 좋은 게 들어가 있냐? 전륜 대형 디스크 브레이크. 그러면은 다른 차들은 소형으로 넣어줬다는 거야? 장난해? 어이가 없네. 뭐 에이엠지 브레이크 넣어준 것도 아니고 대형이라고 해봤자 그냥 포피잖아. 어? 브렘보면 브렘보라고 써줬을 것 같은데 그냥 큰 거야? 대형이야? 오케이 바리. Sporty engine sound, active engine sound가 예전에 처음에 유행을 탔을 때는 사람들이 많이 거부했었습니다. 그런데 벤츠가 active engine sound를 정말 잘 만듭니다. bmw가 한스 짐머를 데리고 와서 뭐 지랄해봤자 벤츠가 더 자연스럽게 잘 만들더라. 주영아 맞나 이거? 어, 맞대요. 그 다음에 디지털 라이트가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이백 라인에는 뭐였노? 그냥 엘이디 머시기였잖아. 그거 말고 디지털 라이트가 들어갔대. 그러니까 삼백 정도는 돼야 헤드라이트가 멋있게 들어간다. 하지만 우리한테 중요한 건 뭐다? 이게 그렇게까지 중요한 건 아니야. 외관으로 봤을 때 차이가 나느냐 안 나느냐가 중요한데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출고하시는 분은 협찬 촬영 부탁드립니다. 둘 다 십구 인치 휠에 들어갔고요. 이것도 마, 마 눈 뜨고는 못 봐주겠다. 다만 에이엠지 라인이 그나마 에이엠지 별 휠 같이 해가지고 동력 성능 들어가게 그 테두리에다가 띠를 둘러놨는데 그나마 이게 낫다. 왜냐면은 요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들지만 벤츠의 이제 뭔가 아이덴티티처럼 잡아가고 있는 그런 휠 디자인이거든요. 그 다음에 실내는 아티코가 아니라 천연가죽 시트가 들어갔고 당연히 통풍 이런 거 이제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고, 자, 그리고 에이엠지 라인에는 스포츠 나파 터치 컨트롤이라고 들어갔어요. 뭐가 다른지는 모르겠어. 스티어링 휠을 말하는 것 같기는 해요. 스티어링 휠 디자인이 이제 에이엠지처럼 좀 다르게 생겼겠죠? 예쁘겠지? 오케이 바리. 그리고 대시보드 trim이 black piano lacquer trim, black open pore wood center console, 훨씬 스포티하게 하기 위해서 고급스럽게 피아노 블랙으로 싹 individual 비슷해가지고 싹 예쁘게 넣어놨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열 소음 차단 글래스, 이거 이중 접합 유리를 얘기하는 건가? 그걸 얘기함과 동시에 이제 약간 틴팅이 들어가 있는 그런 걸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active ambient light, 앞에서처럼 그냥 ambient가 아니라 액티브가 들어갔다는 건 S클래스처럼 ambient light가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휙휙 움직이는 그런 걸 얘기하는 거겠죠. 에이엠지 라인이 왜 사백만 원 비싼지가 이제 나옵니다. 슈퍼 스크린이 들어갑니다. 왼쪽 사진을 보면 아시겠지만 슈퍼 스크린이 들어간다고 해서 모니터가 더 커지는 건 아니고 조수석에도 뭐 만질 수 있는 뭐가 생긴다는 건데, 저는 솔직히 예쁘기는 한데 굳이라는 생각은 사실 듭니다. 굳이라는 생각은 들어. 하지만 하고는 싶네요. 오케이 바리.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갔다. 그렇다는 건 뭐다? 아까 그 이백하고 이이공 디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다.
씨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욕 안 하려고 그랬는데 욕이 나오네. E클래스급의 엔트리라고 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다고? 존나 당황스러운 상황입니다. 예. 그 다음에 부메스터 포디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 우와, 근데 당연히 넣어줘야지. 가격을 이마에 쳐올려놨는데. 그 다음에 별로 다른 게 없어요. 쭉쭉쭉쭉 쭉쭉. 그 다음은 똑같아요. 에어백 개수도 똑같고 당연히. 야, 근데 그러면은 이백 대 라인하고 삼백 대 라인의 가장 큰 차이가 뭐냐? 헤드업 디스플레이 엄청난 차이입니다. 자, 그럼 이백 대 라인하고 삼백 대 라인의 가장 큰 차이가 뭐냐? 엘이디 헤드램프냐 디지털 라이트냐, 그리고 열소음 차단 글래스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느냐, ambient light가 액티브냐 아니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냐 없느냐, 부메스터 사운드가 있냐 없느냐, 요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고, 거기서 추가로 에이엠지 라인은 슈퍼스크린까지 가져갈 수 있다, 이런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사오공 포매틱 Exclusive 옵션표는 구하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당연히 여기 우리가 언급했던 모든 옵션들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슈퍼스크린도 포함해서. 사오공 근데 일억 이천이니까 사지 마세요. 당신은 흑우입니다. 사면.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E클래스가 협찬이 되는 대로 빨리 재밌게 영상을 만들어 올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딸랑딸랑.